쥐. 지출은 꼼꼼하게 체크하고 계획되지 않은 것은 자제하라. 즉흥적인 결정은 후회할 일을 만들 뿐이다. 평소대로 하면 무난하다. 소. 허리띠를 졸라매도 지출이 많은 시기이니 투자나 큰 지출을 계획하고 있다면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다. 섣부른 판단으로 괜한 일을 벌리지 않는 것이 좋다. 호랑이. 가는 것이 있다면 오는 것이 있는 법. 지금 잃어버린 것들은 더 좋은 기회로 다시 찾아올 것이다. 낙심하고 있을 시간에 더욱 노력하라. 토끼. 느긋한 마음을 가져라. 조급한 마음이 일을 망치는 근원일 것이다. 한 템포 쉬어간다는 생각으로 넓은 시야로 주위를 한번 돌아보는 기회를 가져라. 용. 기회는 항상 주변에 있는 법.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따라 결과는 달라진다. 진심 어린 주위의 조언을 허투루 듣지 말고 현명한 선택을 원한다면 귀 기울여야 할 것이다. 뱀. 많은 어려움을 느끼게 된다. 뜻하지 않은 곳에서 도움의 손길이 도착하게 되니 그간의 노력들이 헛되지 않음을 느끼게 될 것이며 눈앞에 닥친 위기는 모면할 수 있으나 더 큰 파도가 몰려오고 있으니 아직은 안심하고 기뻐할 때가 아니다. 지금 이상으로 노력으로 대처해야 할 것이다. 양. 선택에는 항상 고민이 따르는 법. 지금의 작은 것을 얻는다면 후에 올 큰 것을 얻지 못할 것이다. 지금 당장의 이익보다는 대인관계에 집중하는 것이 좋을 것이다. 원숭이. 능력의 한계를 느끼거나 부담스러운 일을 맡게 되더라도 몸으로 부딪히고 발로 뛰어 자신의 능력의 한계를 높인다면 큰 결실을 얻게 될 것이다. 관계 개선에 힘써야 할 것이다. 다면 귀 기울여야 할 것이다. 닭. 몸은 고되지만 결과에 만족함을 느낀다. 보상도 보상이지만 큰 일을 해냈다는 생각에 자신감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. 무엇이든 할 수 있을 것 같은 자신감이야말로 최고의 보상일 것이다. 개. 겉모습이 그 사람의 전부가 아니다. 선입견 또는 겉모습으로 평가하기보다는 진실된 마음을 보아야 한다. 귀인으로 다가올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는 오류를 범하지 않기 바란다. 돼지. 자신의 탁월한 능력이 주위에 시샘하거나 질투로 돌아올 수 있으니 행동에 더욱 신중함이 필요하다. 괜한 부스럼 거리는 만들지 않는 것이 좋다.